누가 나의 왕입니까? 누가 나를 다스리고 있습니까? 누구를 왕으로 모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신의 삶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의 명령을 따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왕의 자리를 내 자신이 앉아 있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을 왕의 자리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시편 24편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아멘. 시편 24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잃어버렸던 언약궤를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이키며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다윗이 쓴 찬양 시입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는 왕은 누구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자신을 왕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다윗에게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왕이시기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어가니 문들을 향하여서 머리를 들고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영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왕이었지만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시편 24편을 통해서 다윗의 왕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아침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기쁘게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내 자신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왕이시기에 우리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기쁘게 우리 마음의 왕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이렇게 말씀 앞에 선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매일 아침마다 말씀 앞에 선다라는 것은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려고 하는 작은 몸부림이지 않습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기 위해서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작은 몸부림을 보시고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왕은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이 우리를 다스려서는 안 됩니다. 돈이 우리의 왕이 아니죠. 돈이 우리를 다스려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기 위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진정한 삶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에 말씀 앞에 선 우리 모두가 얼마나 큰 축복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일 영광의 왕, 그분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자리를 잡고 왕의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선한 곳으로, 푸른 초장으로 우리 모두를 안내해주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